퇴사를 했어요. 퇴사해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이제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고 해피엔딩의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이요. 근데 이때부터 고민이 시작됐어요. 뭘로 프리랜서가 되지? 개발자도 아니고 디자이너도 아닌데 뭘로 먹고 살 수 있을까? 보통 직장 다니다가 프리랜서가 되는 방법 중 하나는 직장에서 알게 된 거래처나 지인에게 일을 받아서 시작하는 경우인데 저는 전문 직종도 아니었고 드러낼 만한 경력도 없었어요. 심지어 뭘로 프리랜서를 하고 싶은지도 모른 상태에서 무작정 퇴사부터 한 거예요. 지금 생각해도 무슨 정신이었나 모르겠네요. 그만큼 이젠 직장 생활을 그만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때부터 인생을 건 실험을 시작했어요. 좋아하고 잘 할 수 있는 일이 뭔지를 찾기로 했어요. 회사에 다니지 않고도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어요. 마침 퇴근 후 부업, 수익 파이프라인, 경제적 자유가 트렌드가 되면서 새로운 방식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시기였어요. 지금 배워서 할 수 있는 거라면 다 시도해보고 그걸 직업으로 삼기로 했어요. 하나만 걸려라는 마음으로 투망을 넓게 던져보기로 한 거죠. 그때 시도한 게 유튜브, 인스타툰, 뉴스레터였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 잘 안 됐어요. 왜냐면 직업으로 삼을 만큼 충분한 수익이 나지 않았거든요. 유튜브는 1년 동안 구독자가 80명도 안 됐어요. 브이로그도 했다가 영화 리뷰도 했다가 여행도 갔다 왔다가 보통 조회수가 100에서 300 정도였어요. 영상을 봐주고 구독하는 분들이 있다는 게 감사했지만 기획부터 촬영, 편집까지 한 편 만드는데 거의 일주일이 걸리는데 당장 수익이 없는 상태에서 이것만 붙잡고 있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인스타툰은 제 생각이나 짧은 에피소드들을 4컷 만화로 올렸어요. 1년 동안 거의 격주로 업로드했는데 이것도 수익은 0원이었어요. 결국 그만뒀어요. 뉴스레터는 저처럼 직장 밖에서 자유롭게 일하길 원하는 사람들이랑 팀으로 시작했어요. 대략 6개월 정도 격주로 발행했어요. 콘텐츠 기획하고 나중에는 총괄 에디터 역할도 맡을 정도로 열심히 재밌게 했어요. 수익은 있었지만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선 충분한 수익이 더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도전했던 세 가지 모두 실패했다고 생각이 들면서 엄청 자책했어요. 스스로 너무 철없게 느껴지는 거예요. 30대에 퇴사까지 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한심하더라고요. 1년 동안 10만 원도 저축 못하는 가난한 삶이었어요. 매일 일어나자마자 드는 생각은 내 인생 역시 망했나? 어쩌지?
그런데 죽어도 진짜 회사는 가기 싫어 해서 시작한 게 PPT 만들어주는 거였어요. 재능마켓 숨고랑 크몽에 제 포트폴리오를 올렸고 판매 시작 첫 달 만에 80만 원을 벌었어요. 첫 스타트가 이 정도면 완전 대박적인 기록이죠. 그때 깨달았어요. 지금껏 내 직업을 찾겠다고 여러 가지 실험을 했는데 결국 성과는 원래 잘하고 좋아하는 걸로 얻었구나. 나에게 없는 걸 찾기 전에 원래 가지고 있던 것을 잘 드러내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요. 그렇게 PPT 프리랜서가 되었습니다. 신기한 건 방향을 정했더니 망한 줄 알았던 실험들에게서도 성과가 나타났어요. 유튜브 채널 주제를 PPT 프리랜서로 바꾸고 영상을 올렸더니 2주 만에 구독자가 1,500명 상승, 조회수가 10만 회가 넘었어요. 그야말로 떡상! 제작 의뢰나 관련 연락들이 오고 있어요. 이렇게까지 연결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말이죠. 그렇게 프리랜서가 되어서 탄탄대로 즐거울 줄만 알았는데 또 다른 문제가 생겼어요. 시간, 공간에서 자유로운 프리랜서가 되고 나니까 너무 자유로운 게 문제였어요. 원래도 게을렀는데 더 게을러지더라고요. 내가 움직이는 만큼 돈을 버는데 안 움직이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출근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일이 없으면 오후 1시가 돼도 누워있는 거예요. 일이 들어오면 그때서야 움직이는데 그럼 또 작업을 밤늦게까지 하게 되고 밥 먹는 시간도 들쑥날쑥하니까 점점 루틴이 사라져요. 바쁠 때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고 밖에 나갈 일도 없다 보니까 점점 고립되는 느낌이 들어요. 대화라고는 고객과 나누는 채팅뿐이니까요. 그래서 아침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알바 구하는 기준은 세 가지. 오전 알바일 것, 컴퓨터 하는 일이 아닐 것, 잠깐이나마 사람을 만날 것. 그렇게 야쿠르트 매니저를 시작했어요. 아침부터 배달 시작하고 점심쯤에 퇴근해요. 아침 햇빛 맞으면서 걸으니까 운동도 되고 고객님들과 대화하면서 소소한 힐링도 돼요.
자주 이용할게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 마음이에요.
어머머머, 어머, 감사합니다. 이걸 주셨어요. 어머.
삶은 계란이 아니고 하나 먹어. 아니, 밑에 거.
요거?
응.
아이고, 감사합니다. 계란 좋아하는. 왜 야쿠르트 하냐. 커리어적으로 봤을 때도 어차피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으면 더 효율적이지 않느냐. 이 야쿠르트 일하는 게 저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프리랜서로 집에서 하루 종일 일하게 되면 일단 고정급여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불안하더라고요. 이렇게 일정하지 않고 돈이라든지 내 패턴이 계속 바뀌는 게 일희일비하게 되고 내 성향이 안정적이지 못한 환경에서 불안함을 느낀다는 거를 깨달았어요. 야쿠르트를 하면은 아침 시간은 이 일을 해야 되잖아요. 급여도 확보가 되고 재택근무하면은 일부러 밖에 나가지 않는 이상 나갈 일이 없거든요. 일어나자마자 컴퓨터 계속 하고 밥 먹고 컴퓨터, 밥 먹고 컴퓨터, 씻고 자. 그렇게 되게 쉬운 루틴이기 때문에 이거를 며칠 하면은 진짜 좀 사람이 폐쇄적으로 된달까? 그러니까 그 고립된다는 느낌이 확실히 와요. 어차피 같은 시간에 비슷한 돈을 벌 거면 아예 고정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오히려 정신건강이나 체력적으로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봐요. 왜냐면 코코 끄는 시간 이외에는 계속 걸어 다녀야 되고 서 있어야 되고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처음에는 발목이랑 발바닥이 엄청 아프더라고요. 이제는 조금 적응이 돼서 프리랜서의 불안을 해소하면서 고정급여를 받기에 괜찮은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퇴근하고 나면 본업인 PPT 작업이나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요.
얼마 전에는 재능마켓 숨고에서 PPT 고수 상위 9%에 랭크됐어요. 이렇게 작업 의뢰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어요. 곧 PPT 강의도 예정되어 있고 1인 창업을 위한 준비도 하고 있어요.
이대로 꾸준히 하다 보면 본업도 더 탄탄하게 성장하지 않을까요?
새로 나오는 납작복숭아 맛인데 피카츄야 너무 귀여워. 과연 어떤 맛일지. 쿨피스 자두맛 향이랑 90% 비슷하다. 맛은 쿨피스 자두 맛이랑 120% 비슷한데 근데 이거는 확실히 야쿠르트의 그 상콤한 맛이 더 나요. 돈가스 먹고 후식으로 싹 먹기 좋은 맛있어.